Goodbye 피렌체.
와, 이번엔 진짜 이탈리아의 국영 케이티엑스가 죽어.
그니까, 그니까.
타봅니다. 근데 확실히 한 번까지는
어, 좋아, 좋아. 우리 구 번?
두 번.
우리 십사 분 차야, 십사 분. 구 번 홈까지.
우리는 여기에서 칠 번부터 올라가자.
좋아, 좋아. 일단 타자. 호루라기 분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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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오른쪽으로 쭉 가, 이제. 성훈아, 쭉 가. 우리가 가야 돼.
Sorry.
Sorry. Prego.
Via to uh, Torino. Oh, actually, I don't know. We we go to Napoli.
나폴리, 나폴리. 아, sorry. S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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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
Sorry, sorry. I I don't know.
넘, 넘어가래, 우리 일단. 아, 근데 사람.
가고 싶은데 가고 앉아서. 우리 쪽에 사람 별로 없어.
다행이다.
팔 번이 엄청 붐비는 거.
응. 아니면 다 앉아있는 걸 수도 있어, 이미.
E C E B.
음. 여기가, 여기가 구 번이야?
어.
여기야?
어, 이거 구 번이야.
이 번?
응.
구 번에 이 번이야, 우리?
구 번에.
구 번에 이 번.
음, 대박이다.
피렌체 안녕.
굿바이, 굿바이 피렌체.
너무 재밌었지?
음.
나 강찬이가 와인 챙겼지?
아니?
어디다 놔뒀어 와인?
가방에 있다.
깜짝이야.
아, 나 그 핑크색 와인은 버리고 왔고.
나 내가 챙겼는데.
아, 너무 좋다.
아니 비, 내가 말하는 건 항상 비싼 와인.
그건 있지. 저 반지 끼고 있어, 그냥.
이거 그냥 그거야, 가, 그 녹쓰는 거.
가짜야?
근데 선물로 받은 거야.
음.
근데 이게 커가지고 자꾸 빠져.
음.
오빠한테 이건 다 알겠어. 강찬아. 내가 찾아보는 이거.
음.
아빠가 나한테 이걸 보내줬어. 갑자기.
음.
우리 인스타.
춤추는 거? 너무 좋게 보이시나 봐.
아빠도 어메이징 한 거겠지. 좋아요가 천 개가 넘었는데.
<laughs>
이걸로.
자, 일단 빵은, 일단 우리 맥토스트 먼저 먹자고. 그럼 여기서 내려도 되겠다, 가방.
아, 나 너무 개인적인 얘기 아빠 얘기.
아버지 얘기 뭐?
뭐지? 인스타.
그게 왜 개인적인 얘기야?
그래?
아버지 얘기할 수 있지, 우리가. 자, 일단 맥토스트. 먹어.
이거 따뜻한 커피야?
이거 카푸치노.
카푸치노.
그런데 우리가 배 아프니까 카푸치노인데 두유, 소이 카푸치노. 아, 그, 이렇게 팬케이크에 치즈, 햄 깔려 있는 거야.
어?
맥토스트.
엄청 얇네.
음. 음.
음. 맛있어?
음.
너무 목말라. 우와, 이게 진짜 카, 카푸치노네.
음.
카푸치노.
카푸치노.
기다려봐. 사진 찍게.
소이 카푸치노.
카푸치노. 아, 이거 소이로 이거 바꿔줘?
음, 소이 돼.
대박이다.
두유 되더라.
Do you know?
근데 두유 마키아토는 안 돼가지고 카푸치노로만 했어.
카푸치노.
음.
다 맑음이네.
설탕 넣으려면 더.
뭐라고 강아?
이거 먹고 싶어?
아니, 쓰러질까 봐.
응. 음. 나 이거 맥주도 맛있다. 음. 어, 주머니에 막 손이 들어오네. 깜짝 놀랐어.
거기엔 리치가 있어. 그러니까 돈 같은 거 거기다 놓지 말고 속에다 넣어.
아, 두 개 넣는 거예요, 두 개. 그냥 두 가지로.
이거 두 장이야.
Second.
어.
Thank you. Grazie. Prego. 이 나폴리 온 거 같은데? 팔 분 일찍 왔나봐.
응, 빨리 내리자.
응, 내리자.
괜찮아, 이거 써봐.
어, 그래.
내리자. 안 그러면 늦어.
어, 나폴리로 일찍 온 건가, 지금?
그런가 봐.
뭐,
아, 저 쓰레기 어떻게 먹을 것 같아?
일단은,
나폴리다, 나폴리.
응, 나폴리, 나폴리.
나폴리 맛. 나폴리 맛.
나폴리, 나폴리. 아, 그냥 내리네. 내가 헷갈렸나봐. 확인하고 이런 거 아니네. 내리자, 내리자. Thank you. 우와!
그래, 여기가 나폴리지.
이게 나폴리지.
여기가 나폴리지.
이게 나폴리지.
나폴리.
나폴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나폴리입니다.
나폴리.
드디어 나폴리예요.
드디어 나폴리예요. 나폴리, 나폴리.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진짜 많다. 와.
하나 일단 나가기만 하면 우회전하면.
어. 나가서 오른쪽인 거지.
어.
음, 나가면 해양 뜨거우니까 안쪽 보면서 나가자.
그래.
완전 컬러풀하지? 맞아, 맞아.
어, 괜찮아.
어?
나한테 부채 줬었잖아.
나한테 있어.
아. 에, 나폴리.
나폴리, 나폴리.
벌써 저기 저 두오모 있다, 두오모.
나폴리에도 두오모야, 저거?
어, 저기 도명식의 성당을 다 두오모라고 한대.
아.
좀 더 그 아래쪽 냄새가 나는 거 같아. 뭐라고 해야 그러니까 좀 더 해안 뭔가 그런 아, 그러니까 더 남 뭔가 로마 피렌체보다는 좀 더 그
아래쪽 냄새가 뭐야? 짠내? 토속적이야.
소속적인 느낌이 나죠?
맞아, 맞아.
내가 고급 호텔을 한 건 아니라서 아 길이 아주 울퉁불퉁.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우리 로마, 로마 피렌체에서는 좋은 데로 재밌게 놀았잖아.
뭐 사?
오른쪽으로 피해. Prego.
나폴리는 약간
저기 뭐 축하식 하나 봐.
아 그냥
저기에 봐봐. 오른쪽.
뭐가?
뭐 하나 봐. 폭죽이네.
우와 뭐 하나 봐. 이거 원래? 여기가 우리 집이야.
아구리.
아구리 공이삼.
아, 일 층 이공이삼? 너무 좋다.
어 여기 진짜 좀 이탈리아 느낌이긴 하다.
그러니까 저렴하다 진짜로. 피자 한 판에 이 유로 삼 유로 그러네.
어 여기부터 뭔가 그런 느낌인데? 근데 여기 흑형 흑언니들이 많아.
흑형 흥원이 너무 많아?
어.
그렇긴 해.
난 흑언니들은 좋아.
맞아. 뭐 이렇게 경찰분들 검문하고 있는 건가?
나폴리는 약간 고전적으로 아 오기 살짝 무서울 것 같아.
어.
그냥 나의 편협한 생각일 수 있어.
아, 뭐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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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장난치는 건가? 건너 그냥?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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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많이 하고 싶은데.
그렇지.
Prego, prego. 어, 여기 줄기들 많다.
맞아.
줄기 다 날려볼까?
여보가 한번 해봐. 찍어줄게. 소리도 내면서 해야 돼. 소리도.
뭐야?
해볼까 다시?
해봐. 어.
약간 시장 원피스 뭐 그냥 이쁜 거 브랜드 그런 거 안 따지고 살려면 여기서 다 사야겠다.
어, 가방도 그냥 십 유로네. 막 오 유로, 십 유로, 막 아, 아이스크림 값으로 막 다 팔아.
가격 미쳤는데?
옷도 칠 유로밖에 안 해.
어, 여기서 사야겠다.
뭐야, 여기. 오른쪽, 오른쪽.
오, 이게 바로 피자야.
저게 바로 피자야?
이것을 먹지 않으면 피자를 먹었다고 할 수 없지.
그래서 나폴리 왔으면 저 집은 가봐야지.
예.
와, 사람 진짜 줄 많다.
티켓?
우리 오십칠 번이래, 오십칠 번. 지금 삼십육 번 부르고 있으니까 우리 앞에 이십 명 있나 봐.
아, 나쁘지 않네? 응, 나쁘지 않네.
한 바퀴 돌고 오자.
그래. 괜찮아.
응?
여기가 원조라서 이 일대가 낙수 효과로 다 이렇게 피자집인가 봐.
응. 응. 응.
어, 줄 너무 길어서 귀찮아.
아,
이렇게.
맞다, 맞다. 아, 니들 막 줄 서기 싫지? 그럼 일로 와. 뭐 이런 느낌인가 보다.
테이크아웃 하면 내 이름 불러주겠다.
어, 그런가 보다. 테이크아웃 하면 이름 불러주나 봐.
내 이름 불러주. 아저씨 표정 봐.
효문아, 나 여기 좋아.
왜?
여긴 동양인을 인종차별하는 게 아니야.
모두에게.
모두에게 불친절해.
<laughs>
너무 좋아. 재밌다.
아저씨 자신, 아저씨 주무시는 거 봐봐. 얼마나 피곤하겠어.
그니까 이해돼, 이해.
옆, 옆에 아저씨 왜 웃지?
예. Grazie. 아, no, no, no.
Why?
아,
I don't understand.
You sit in that one. In there, in there.
아, 오케이, 오케이. 아, other side.
Grazie, graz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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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괜찮아, 여기서 세...
Two. Thank you. Grazie.
우와, 너무 신기하다.
우와.
여기가 바로 피자. 어디야, 어디야?
쭉 가래 일단. 홀이 쭉 있나봐.
피자, 호떡 피자.
우와.
따블로? 따블, 따블레였나?
아, 아마 내려가나 봐. 우리 일로 가라고 했으니까. 매, 아마?
여기로 가래?
어. 일로 쭉 가면 두 자리 있나 봐.
별관인가 봐, 별관.
그런가 봐.
오, 뭐가 계속 마시는데?
오. 시원해, 시원해. 네. Grazie. 드디어 이 유명한 맛집에 왔습니다. Yeah, ready.
아, not ready.
어, not ready?
응.
I'm ready.
마르게, 마르게리타만?
마르게리타 마리네리.
아, 그거 하자, 그러면.
음.
시켜주라.
마르게리타 마리네리. And one pepperoni and zero coke.
뭐랄까?
아, 마르게리타 마리나리 마리나라. 야, 마리나라 페퍼로니 zero Coke. Grazie.
왜 웃는 거지? 왜 웃냐고 물어볼까?
몰라? 누가 웃었는데?
저 옆에 분이 우리 거 보고 시키는 건가 봐 이러는 것 같아.
어.
내 느, 아, 내 느낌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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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Grazie. 맞아, 맞아. 옆 사람 거 보고 시켰어. 이렇게 맥주 못 파는지 몰라가지고.
물어보자. 나, 나 너, 나 너네 테이블 거 보고 시킨 거다.
어, 어떻게 얘기하면 돼?
음, 저게 맥주야, 근데?
어?
저게 맥주야?
어, 페로니가 맥주야, 맥주. 이탈리아 맥주.
아, 그렇구나. 나 몰랐어.
아, grazie.
와, 병으로 주네? 어, 그걸로 까봐. 우후! 이것도 그걸로 까봐. 해봐. 우후!
Cin cin.
진짜. 갑자기 왜 이렇게 적막 갑분싸 됐어? 피자 원조집에 왔습니다.
피자 원조집.
전 세계에서 피자가 가장
가장 맛있다는 지역에서 가장 맛있는 가게.
처음 만들어진 곳으로 알고 있어요.
아, 여기가 처음 만들어진 데야? 오.
음.
여긴 재밌는 게 콜라가 병 콜라가 나온다. 와, 마르게리타.
예. 이게 하나에 얼마라고?
육, 육, 육 달러, 육.
음.
맛있어?
일단 먹자마자 막- 아니 아니 간단한 이 토마토 소스가 좀 신선한 느낌이야.
음. 요거 요것도 이 Buon appetito. Buon appetito. Buona buonissimo buon appetito.
Buon appetito is uh, enjoy your meal.
아, buon appetito. Buon appetito.
Buon appetito.
Buon appetito.
Bon appétit. Bon appétit.
Grazie.
Have a good holiday.
Yeah.
Ah, thank you. Honeymoon, honeymoon.
Oh, wow.
Yeah. One week ago we married.
Ah,
So romantic city.
where are you from?
아, Korea.
Korea. Korea.
South Korea.
아,
And after Naples, where did you will go? After Naples?
아, 소렌토.
어, today Napoli, Sorrento, and Bari, Taranto.
Bari. Taranto? Beautiful. I was been.
Beautiful.
Oh, really?
Ah, really?
Uh, and yesterday we was been in Capri.
Ah, Capri.
Capri is
Ah, every people said Capri wonderful.
Ah, excuse me. Can you can you recommend uh vongole pasta in Napoli?
Sorry?
Bon- Vongole, vongole, seafood, seafood.
Vongole, vongole, vongole seafood.
Yes, vongole.
아, vongole, vongole.
Yeah, vo vongole.
Good.
Can you can you recommend us?
어, recommend any restaurant?
I don't know.
Oh, you don't know?
아, okay.
Okay.
I'm sorry.
Sí, sí, sí.
Any anyway, vongole pasta is is famous in Napoli.
I don't Pasta con le vongole? In Italy.
In Italy.
Ah, Italy is uh, famous.
Ah, not only Napoli, Italy.
Yes.
Ah,
아,
Near the sea.
아,
ah,
The city near the sea is uh, famous also for uh, pasta e vongole.
vongole.
아,
No?
Ah,
Oh, Taranto, Bari, Bari, le orecchiette, you know orecchiette?
get pasta, get
Pasta. The name of pasta is orecchiette.
Orecchiette.
Da mangiare, to eat, ba- uh, to Bari.
orecchiette. Uh-huh.
You know? It's so good.
Ah, good. Thank you for recommend.
Grazie, grazie.
Bye. Have a nice honeymoon.
Grazie.
Fortuna.
음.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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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조금 살짝 그래도 매콤한 거 아니야?
바질 페스토 느낌인데? 그냥 토마토 소스에 바질?
나 절대 한국에서 못 먹고.
일단 사람들이 속만 타먹네, 근데.
자꾸 빵이랑 같이 먹으니까 이 마이야르 된 거 있잖아.
음.
이걸 먹으면 더 맛있어.
뭐 스카 스 스파카나폴리는 여기서부터인 것 같아.
스파카 나폴리.
그치?
내 말 맞지?
맞네, 맞네. 여기 좀 더 알록달록하다.
근데 여기는 고추가 로고인가 봐. 다 고추가 있어. 맵지도 않으면서. <laughs> 맵지도 않으면서.
아, 그러게. 그래서 그나마 이태리에서 고추를 좀 쓰는 지역인가 그러면?
그 실제로 여행 설명해 주시는 그 영상 같은 거 봤을 때도
음.
여기는 그냥 느낌대로 돌아다니면 된다.
음.
우와, 여기 너무 예쁘다.
오. 한번 갔다 와볼래?
그냥 여기 거리가 너무
음. 확실히 여보가 노란색 조명 보자마자 예쁘다고 한다. <laughs>
Quando sei sotto come me, spingi e stringi i denti. Ti chiudi perché sei in vantaggio, quindi ti difendi. E non è
두 개?
뭐 할까?
송은이가 사실 파란 양말은 잘 안 신거든?
그렇긴 해. 색감, 나 색감, 그림은 얘가 귀여운데 색감이 얘가 나, 내가 더 자주 입는 것 같아.
그래서 뭐 그니까 식스
또 들어가면 되는 건가?
되지 않을까? 이 가운데 길 막아놔서 그렇지. 음악 소리 들린다.
아! 그 느낌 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 케토톱 광고 노래 알아?
어.
에오 에오 오.
난 약간 그 코코 있잖아.
아, 그런 느낌이야?
그런 느낌. 오른쪽 가볼까?
우와, 뭐야, 우와.
레몬.
음, 망고의 국수. 어, 오.
우, thank you, biscuit. Grazie.
그렇게, 어, 예.
Grazie.
됐어?
어, 다 됐어, 먹어?
와.
Grazie, ciao.
Grazie mille, ciao.
이제 기분 좋아졌어.
<laughs>
아, 햇빛 들어있네.
볕 뜨네.
아, 찍어줘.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지금은 위험하니까 나만 만질게.
음. 여보만 만져, 여보만. 약간 도라르방 토, 코 만지는 것 같아. 쓱쓱쓱. 얘가 이름인가 봐. 쓱쓱쓱. 음. 자, 이제 단테 광장으로 가보죠. 우리가 저쪽 갈 때 볕이 안 든 게 너무 아쉽다, 그치?
음. 네, 다 이렇게
어. 그리고 보수한다고 지금 다 저 녹색 철망 붙여놔서 느낌이 오묘하다.
나폴리 이렇게 오면
이 메인 광장도 유리가 다 깨져 있어. 그래비티랑.
재밌는데? 동서 재밌지?
난 너무 재밌어. 근데 깃발 부대 있다. 아, 여기도 관광지란 얘기야.
뭔가 이, 뭔가 이, <laughs>
올리잖아, 자전거도. 이거 돈 안 냈단 얘기야. 그냥 타고 다니는 거야, 저거.
경찬이가 지금 설명해준 게 너무 재밌어. 이런,
그러니까 지금 vibe가 너무 웃겨. 애들도 저 자전거 끊어놓고 안 잠그면 그냥 탈 수 있는 자전거 되는 거거든.
아, 말 그대로 무법지대, 무법지대 도시 느낌이네요.
어, 좀 그런 느낌이 있네.
어.
아까 그 피자 맛집에만 사람 많고.
아, 나 너무 즐거워, 지금.
나도 재밌어.
라고 말하는 나는 사실일까? <laughs>
과연 진짜 즐거울까? 단테 광장 지나갔어. 여기 좀 더 있을 거야?
와, 단체가지고.
와, 다 봤다. 집으로 갈까? 우와.
와, 다 봤다.
우와. 단테 광장이에요. 와, 다 봤다. 아, 다 봤네, 이제. 왼쪽, 왼쪽. 미니소도 있다, 다이소처럼. 미니소. 저기 한 바퀴 돌래? 시원하게?
Just one Americano.
Just one venti.
three fifty. Name, please.
차. 차차차, grazie.
차차차.
에, Venti.
Grazie.
Grazie.
어떻게 적어놨어? 오, 잘 적어, 잘 적어놨네.
차. 음.
아니, 그거 놔둬봐. 드디어 아메리카노를 먹는다.
시원해?
아직 안 먹었어. 드디어 먹. 음, <laughs> 먹어봐. 진짜 시원해. 바로 이 맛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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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아, 괜찮아. 나 해외 나와서 하- 하니까 진짜 한국인들이 아예 중독된 게 많네. 그치?
맞는 말이야, 맞는 말이야.